올림포스 Unit 9의 Practice 2번 보자. Environmental stresses, 환경 스트레스는 야기합니다. 변화를 야기한대. 뭐에 있어서의 변화야? Genetic makeup. 그치? 유전자 어떤 of population, 사람의 유전자 구성에 있어서의 변화를 야기한대. By favoring, 뭐뭐 함으로써. Favor 선호하다지. Certain gene variants, 특정 뭐 유전자 변이형을 선호함으로써. 뭐보다 더? 다른 것들보다 더 특정 유전자 변이형들을 선호함으로써 인간의 이제 population의 어떤 구성원의 그런 유전자 구성, 그지? 그런 개체군들의 유전자 구성에 있어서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This is in fact, 실제로 이것은 is a normal way, 일반적인 방법이다. 뭐 하는 that하고 populations, 어떤 개체들이 can adapt, 적응하는 방법이지. 급격하게 빠르게 적응하는 방법이래. 뭐에 빠르게 적응하는 거야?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방법입니다. Adapt 하고 뒤에 목적어 없지. that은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목적어 없어야지. 그다음에 얘는 to changes, 이거 전명구야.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일반적인 방법이다. 뭐 있어서? 어디에서? 그들의 환경에서. 뭐 없이? Mutation, 변이 없이. Mutation 하면 우리가 변이, 그지? 뭐 being required, 요구되어지는 mutation 없이. 돌연변이지, 돌연변이. 그지? 정확하게 말하면 돌연변이라고 해주는 게 맞지. 돌연변이 없이. 뭐 하는 돌연변이? Being required, 요구되어지는 돌연변이 없이. 뭐 하기 위해서? Produce new adaptation, 새로운 적응을 생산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새로운 적응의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돌연변이. 그치? 현재 분사로 형용사로 앞에 있는 돌연변이 꾸며주고 있지. 돌연변이 없이 그들의 환경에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평범한 방법입니다. It is also the reason. 이건 역시 그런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 why populations with genetic diversity, 뭘 가지고 있는? 유전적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개체군들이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단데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대. 더 생존할 가능성이 높대. In the face of change, 변화의 직면에 있어서 더 생존할 가능성이 높은 그 이유입니다. 그것이 it은 앞문장이지. 변이 없이 적응할 수 있는 거. 그러나 there is another side of this phenomenon. 그러나 있습니다. There is 뭐뭇이 있다지. 뒤에 얘가 주어. 또 다른 면이 있대. 뭐에? 이러한 현상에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뭐와 연관되어져 있는 which is related to, be related to 뭐뭐에 연관되다잖아. 앞에 있는 phenomenon 꾸미고 있지. 뭐와 연관되는 현상, 인간 impact 영향 on populations 그 개체군에 대한 인간의 영향과 관련돼 있는, 연관돼 있는 그런 현상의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Toxins 독성은 added 추가합니다. To the 추가되어진이네. Added 되어진 독성 to the environment 그 환경에 추가되어져 있는 독성들이, 그치? 여기도 누구? 주격관계대명사 which are 생략이지. 뒤에 pp나 ing 있을 때 여기도 pp, 여기도 pp. 독성인데 추가되어져 있는 그 환경에 추가되어 있는 더해지는 독소는 만듭니다. Selection pressure 선택 압력을 만든대. 뭐에 있어서? 그 뭐 개체들에게 있어서 that 이하를 선택하라는 압력이래. That are more tolerant of the toxins. 그 독성에 대한 더 많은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선택 압력. 그지? 그 독소에 대해서 더 강한 인내. 여기서 인내, 원래는 인내인데 독소 얘기 나왔으니까 내성 정도로 바꿀 수 있지. 참아내고 이겨내는 거니까. 내성에 강한 개체를, 그지? 그런 개체를 선택하라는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One negative impact 하나의 부정적인 영향, 뭐에? Of this 이것의 하나의 부정적인 영향은 is that 접속사 이하입니다. 그것은 감소시킬 수 있대. Genetic diversity 유전적 다양성을 감소시키는 거지. 뭐에? 그 개체의 유전적 다양성을 다 그걸 이겨내는 방식으로 진화할 거니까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다. Another problem 또 다른 문제는 발생합니다. 만약에 그 유기체가 is a pest 뭐거나 그 유기체가 그 뭐라고 하지? 나쁜 애들, 해충이거나 그리고 the toxin, 그 독소가 is contained, 포함되어져 있대. in a pesticide, 어디에? 살충제에 포함되어져 있는 경우에 발생한다고. 예를 들어서 결과적으로 of the selection pressure, 그 선택 압력의 결과로서 그 population, 그 개체는, 그 개체군은 뭐합니다? 뭐인 것처럼 보입니다. To develop, 갖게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Tolerance, 내성을. To the toxin, 그 독성의 내성을 갖는 것처럼 보입니다. The pesticide, 그 살충제는 then, 그러면 그 살충제는 됩니다. 덜 효과적이 됩니다. 살충제의 내성이 생긴 벌레들에 대한 뭐 그런 어떻게 이렇게 내성이 생겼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가 되겠지. 사람 항생제도 똑같은 뭐야 과정으로 내성이 생기게 될 수 있다. 어쨌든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 가보자.